가수 유승준의 사주와 운세가 궁금하신가요? 유승준의 생년월일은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이며 이를 토대로 유승준의 사주팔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주, 병진년. 병은 불원소로 열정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유승준은 어떤 일에든 열정적으로 임할 수 있으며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열정은 때로 충동적인 결정이나 과잉 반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진은 용띠로 지혜와 권위를 나타냅니다. 유승준은 전략적 사고와 강한 의지력을 가질 수 있지만 자신의 생각에 고집을 부릴 수 있습니다. 월주 임. 임은 물 원소로 유연성과 적응력을 의미합니다. 유승준은 변화하는 상황에 잘 적응하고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명확한 방향성이 부족하거나 결정을 내리는데 주저할 수 있습니다. 일주 신축일. 신은 금속 원소로 분별력과 정교함을 나타냅니다. 유승준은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고 분석적이며 체계적인 접근을 선호할 것입니다. 그러나 금속 원소의 차가움은 때로는 다른 사람과의 감정적 교류에서 무심하거나 거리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축은 소띠로 근면 성실함과 인내를 상징합니다. 유승준은 안정적이고 신중한 접근을 선호하며 꾸준히 노력하는 태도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특성은 때때로 고집스럽거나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유승준의 사주는 열정적이고 활력이 넘치며 세부 사항에 대한 집중력과 분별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변화에 잘 적응하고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지만 고집이 세고 때때로 방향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유승준의 운세는 이러한 긍정적인 특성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경로를 걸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유연성과 신중함 사이의 균형을 찾고 명확한 목표 설정과 결단력 있는 행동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의 미래는 자신의 성격적 특성을 어떻게 관리하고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은 유승준의 사주와 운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른 사람의 사주팔자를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